안녕하세요. 양평 친구부동산입니다. 금일은 횡성군 둔내면 둔방내리에 와 있습니다. 전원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리려고 나왔고요. 앞쪽에 보시는 주택이 금일 소개해드릴 주택이 되겠습니다. 드론 영상하고 실내 영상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 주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의 위치는 이곳이고요. 앞쪽에는 둔내 면사무소, 둔내 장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둔내역도 보이네요. 주택은 전체적으로 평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 편리한 곳이 되겠습니다. 둔내 장터까지는 걸어서도 이동이 가능할 만큼 가까운 거리에 주택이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주택 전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의 대지는 이백십삼 평, 건물은 삼십 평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준공된 경량 철골 구조의 일 층 주택이 되겠습니다. 둔내역까지는 이 킬로미터, 차량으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도로고요. 육 미터 도로로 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는 주택이 금일 소개해드릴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 앞쪽에는 백 평 규모의 텃밭이 위치해 있습니다. 농사를 위해서 거름을 갖다 놓으신 것 같으네요. 주택하고 밭 사이에는 석축으로 되어 있고요. 보강토가 아닌 석축으로 되어 있어서 전원주택의 운치를 조금 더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앞쪽에는 잔디마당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조경수하고 항아리로 조경을 꾸며 놓으셨네요. 앞쪽에는 찜질방도 위치해 있고요. 옆쪽으로 먼저 돌아가 보겠습니다. 하우스도 하나 설치를 해 놓으셨네요. 주택 옆쪽으로는 작은 하천이 하나 흐르고 있습니다. 물이 상당히 맑고 수량도 제법 있는 하천이 되겠습니다. 저 위에 청정지역에서 내려오는 하천이라 물이 상당히 맑, 맑게 보입니다. 찜질방 연료로 뗄 수 있는 장작을 많이 마련해 두셨네요. 전원주택의 운치를 더하는 흔들그네도 있습니다.
찜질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돔 형태로 찜질방이 되어 있고요. 여섯 명에서 한 일곱 명 정도는 한, 그 같이 이용할 수 있, 있을 것 같습니다. 돔 형태에 맞는 원형창을 해 두셨네요. 굴뚝은 항아리로 멋스럽게 설치를 하셨네요. 주택 옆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주택 옆쪽에는 밖에서 쓸 수 있는 수도도 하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일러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신발장이 위치해 있고요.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고요. 거실을 넓게 설계를 하셨네요. 거실에서 보시는 전망은 이렇게 나옵니다. 앞쪽에 건물이 없어서 막힘은 없습니다. 거실의 천장 인테리어는 편백나무로 마무리를 하셨네요. 주방입니다. 주방에 냉장고 자리, 냉장고 두 대 설치할 수 있도록 하셨고요. 환기를 위해서 창을 크게 해두셨네요. 싱크대가 앞쪽에 하나, 그리고 뒤쪽에도 하나가 더 있습니다. 양쪽으로 사용이 가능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옆쪽에는 식탁이 같이 붙어 있고요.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 그리고 밖으로 나가는 길목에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이 넓어서 세탁기를 같이 두셨네요. 안방 옆에는 바로 방이 하나 더 있는데 드레스룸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거실 화장실입니다. 계단 밑으로 드레스룸을 들어갈 수 있는 작은 출입구가 하나 더 있습니다. 다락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락방이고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구조로 다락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락방에서 보시는 전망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번 주택 어떠셨나요? 이번 주택이나 채널에 있는 다른 물건에 관심이 있으시면 양평 친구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더욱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양평 친구부동산이었습니다.